리얼, 그거 계속 걸리면 자비가 없어. 이게 게임이다. 갓게임이라고. 이게 게임이다. 갓게임이라고. 이게 게임이다. 갓게임.
아,
센 거 맞았다, 나. 하지만 임페로 버텼다. 아, 내 스킬. 잠깐만.
나 다 먹었주마. 아, 봐.
오, 이거 떨어질 것 같아. 뻥. 와, 잠깐만, 이게 뭔 비둘기야, 이게. 와, 와, 와. 나도 돈다. 너만 도냐, 나도 돌아. 그거다.
에, 하나 들어가나.
<clears throat> 오케이, 빨강 하나. 빨갱 하나. 담배 적당히 피워. 카운터 하고 싶었다.
아우, 나 이거 싫어.
안돼, 나 날라간다 하면서 안 날라가 버리기. <laughs>
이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아.
끼루 불 처음 본다, 나도. 그냥 원콤 투콤에네. 오오, 돌진이 또야. <clears throat> 누구지? 나다. 맞았다.
예.
한 번 더 하나? 아니군. 위험해.
아이고, 포크야, 아프다.
비둘기. <clears throat> 무슨 일이고.
얼른 부샥하러 가.
아우, 씨. 벌써부터 머리 아파. 하트 아래로. 하트 아래로, 그리고 보이고, 클로버는 오른쪽으로.
다이아다.
다이아는 아래로. 클로버 그 다음에 위로 가시면 돼요. 좀 멈춰야 돼요. 클로버 쭉 위로.
좀 데려가면 돼?
하트는, 뭐야, 하트 왜 안 떴어? 다이아 먹었고.
응.
클로버 맨 밑에, 다이아는 맨 위에. 하트 오른쪽, 오른쪽 위. 하트는 쭉 오른쪽으로 가신 다음에 쭉 위로 올라가면 있어요.
다이아 제일 위 왔는데.
그 다음에 다이아는 왼쪽.
어, 집 근처에 있나?
클로버는 맨 아래에서 왼쪽으로 가면 돼요. 아, 하트 하필 다이아 옆에 있냐, 저게.
그러게.
하트는 맨 위로 가서 맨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.
아, 나 이거 어떻게 때려?
지금 오고 있어요, 세토가.
이거 어떻게 때리지?
클로버는, 뭐야, 클로버 맨 밑에. 맨 밑에, 맨 밑에. 그 오른쪽, 바로 오른쪽에.
다이아 하나 더. 여기 같이 나.
다이아, 아직 안 잡았는데, 다이아? 너?
아니야, 여기 그 자리에 또 나왔어. 다이아 위치 알려.
다이아 오른쪽. 그냥 오른쪽 쭉 가면 돼, 세토와. 하트도 오른쪽 쭉 가시면 돼요.
하여튼,
클로버는 오른쪽 쭉 가야 돼요. 클로버도 오른쪽 쭉. 예, 돌진에 거기서 쭉 오른쪽 가면 돼요. 끼로 밑으로, 이제 밑으로. 그리고 서린님도 이제 밑으로 내려가시면 돼요.
지금 뭐, 세토 어딨어?
세토 와요, 세토. 돌진이 이제 밑에 있다. 맨 왼쪽으로.
계단 됐고.
완벽해졌으면 맨 왼쪽으로.
나 어딨어, 내 거.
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돼요, 서린님. 밑으로 쭉. 그 다음에 왼쪽 세토 와요.
서리님 세토 멈추시면.
네, 돌진님 왼쪽에. 네, 계속 왼쪽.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. 그 다음 위.
위로. 아슬했네.
<clears throat> 카운터. 나이스. 믿고 있었다고. 뭐야.
세토가 보호받는다.
으아. 삐. 아, 여기서 쏘냐? 보여줘, 니나무. 나 잡혔어.
어! 안 돼, 내 심포!
살려줘. 아야, 아야, 아야.
<laughs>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그거다. 나이스.
나이스.
기공도 카운트 역시 되게 편하다. 창솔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.
시원하게.
막상 저 기공사 주인은 넣어본 적이 없는 느낌이다.
<clears throat> 지금 각성기 써야 돼. 딱이야.
아이고, 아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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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
아파 보이네.
여기 혼자 맛있는 거 맞네.
같이 맞아주던데.
안돼, 맛없어. 여기다.
아, 어, 죽을 뻔했다.
어우, 실.
오, 조개산우?
<laughs>
와, 돌진님이다.
여기 해봐야 되는 거, 둘 중에 하나인데.
기가 없었다.
아씨.
여기다.
아.
어차피 네 번이야, 기회. 돌진님이다.
그렇긴 한데.
버스를 기를 모아서 헤드 어택이 돼버렸죠.
아!
저기 떠다니는 원기옥을 보아라.
이공 왜 해요, 돌진님? 아, 제가
왔다.
그분이 너무 재밌네. 이런님.
아이고야.
아, 나 잡혀간다.
나 잡혔어. 또 잡혔어, 진짜.
안 돼.
아야. 아야, 바드야, 쉴드를 줘.
거기 안 걸려, 실드.
너무 아프고. 아이씨. 내려오자마자 뿅망치 또 맞았네. 나이스.
다들 준비됐어?
오케이.